정치 테마주 하면 뭐만 기억하라 말씀드렸죠? 시장의 수급 그리고 기억하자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 구간, 자, 이 박스권이 형성된 이 구간 자체가 있고 추가적으로 이 구간에서 정치 테마주가 올라갔다라는 건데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정치 테마주의 특징은 에서 올라간다라는 겁니다. 자, 그만큼 이 시기에 추세를 유지하면서 고점에서 계속 버티고 있는 이런 정치 테마 종목들이 추가적인 급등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할 수 있고요. 안녕하세요. 급등의 정석 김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프리엠스와 그리고 동신건설을 준비했습니다. 자, 이 두 종목 현재 추세를 이탈하지 않고 단기적으로라도 계속 꾸준히 상승해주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현재 구간에서 추가 상승 가능성이 높은 만큼 현재 구간에서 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고 또 어디를 기준으로 목표가를 세워야 되는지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앞서서 이 두 종목 설명드리기에 먼저 제가 정치 테마주 하면 뭐만 기억하라 말씀드렸죠? 시장의 수급 그리고 개별 장세를 기억하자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모르시는 분들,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자면, 최근 시장이 올라갔고 추가적으로 오늘 최근 이월 이십사일 기준으로 해서 바닥 구간에서부터 현재까지 끌어올린 게 바로 바이오, 그리고 부가적으로 반도체 섹터에서 힘을 받고 지수를 끌어올렸습니다. 이 와중에 중간에 개별 장세가 이루어지게 되면서 뭐가 올랐죠? 정치 테마주들이 정말 많이 급등을 했습니다. 이 구간, 자, 이 박스권이 형성된 이 구간 자체가 개별 장세라고 볼 수가 있고 추가적으로 이 구간에서 정치 테마주가 올라갔다라는 건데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정치 테마주의 특징은 개별 장세에서 올라간다라는 겁니다. 대체적으로 이제 정치 테마주가 한참 끌어올랐을 때가 최근으로 따지면 이천십팔 년 십이월 달입니다. 자, 십이월이 이 구간인데 시장이 무역 분쟁 때문에 바닥을 찍고 일시적으로 반등이 나오게 되면서 박스권을 계속해서 유지하게 되었죠. 이때 당시에 주도 섹터 자체가 반도체였고 반도체 쪽 삼성전자가 일시적으로 반등이 나오면서 시장을 이끌고 올라가다 보니까 이 십이월 달에 올라갔던 정치 테마주들 대부분 급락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박스권 장세에서 결국에는 테마 종목들이 오르는 장세가 개별 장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현재 시장이 워낙 고점이고 지금 현재 구간에서 박스권을 이룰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만큼 이 시기에 추세를 유지하면서 고점에서 계속 버티고 있는 이런 정치 테마 종목들이 추가적인 급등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할 수 있고요. 이에 따라서 프리엠스든 동신건설이든 현재 구간에서 제가 말씀드린 지지라인만 지켜주면 재차 급등이 가능하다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프리엠스로부터 보게 되면서 분봉상 지지라인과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을 다시 설명드리도록 할 텐데요.
보시면 이 파동에 대한 흐름들을 제가 항상 강조해서 설명을 드리죠. 여러분들 세력 좋아하시죠? 주가는 누가 끌어올리죠? 세력이 끌어올립니다. 외국인 세력이든 기관 세력이든 세력이라는 게 분명히 존재하고, 결국에는 추가적으로 자금이 유입이 되고 자금이 투입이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주가가 급등한다라는 겁니다. 이런 그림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자, 이런 구간들에서는요, 일 번, 이 번, 삼 번으로 따졌을 때 일 번, 이 번, 삼 번 자리들 모두 주가가 상승하는 구간들에서 누가 들어가죠? 세력이 들어간다는 거죠. 중간중간마다 지지라인 눌림목이 형성되는데 이런 구간들이 바로 세력의 단가 부분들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프리엠스 현재 상승을 계속 이어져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구간들 다 세력의 단가 부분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구간들을 지켜줘야 재차 다시 한 번 더 급등이 가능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현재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자리 바로 세력의 단가가 바로 이만 칠천오백 원 구간들 먼저 체크해 두시기 바라고요. 이런 구간들을 지켜주면 재차 급등이 가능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지라인 잘 체크해 두시고요. 일단 단기간에 급등할 가능성이 높은데 현재 프리엠스 가지고 계시지 않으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타점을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밝히고 모든 분들이 따라하면 수급이 분명히 꼬일 수 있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급등만 남겨주시는 분들께 제가 프리엠스와 동신건설 공략하는 타점 그리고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 거니까요. 단기간 내에 급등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급등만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일단은 지지라인만 지켜주면 재차 급등하다. 자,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일단 현재 구간에서 다시 재차 급등 시에는 이런 고점 부분들 보이시죠? 자, 이런 고점은 워낙 매물이 많이 포진되어 있는 구간들이다 보니까 이런 구간들에서 저항 구간이 형성이 되어 있고 이런 구간들에서 맞고 떨어질 확률이 큰 만큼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일 차 목표가는 삼만 이천 원 자리고요. 삼만 이천 원 자리를 돌파한다. 당연히 추가 급등이 가능하겠죠. 자, 삼만 이천 원 자리를 돌파를 하게 되면요, 이전 고점 구간들 삼만 삼천 원 구간들 재차 여러분들이 표시해 두셔야 되고, 여기가 바로 이 차 목표가입니다. 자, 그리고 이 자리를 돌파 시에는 삼만 육천 원 구간들까지 일 차, 이 차, 삼 차 목표가 이렇게 먼저 제시해 드리는데, 자, 여러분들께 짧게나마 이 차 목표가를 바로 위쪽에다가 제가 말씀드린 이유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릴 거니까 집중해 주시기 바라고요. 세력들은요, 많은 물량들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 물량들을 개인들한테 한꺼번에 던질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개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돌파 매매 구역, 결국에는 이 고점 구간들에서 개인들의 물량들이 가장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이런 구간들을 기준으로 뚫는 척 하면서 물량 던지고 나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제가 일 차, 이 차 목표가를 짧게 이렇게 표시해 드린 부분들 꼭 기억해 두시기 바라고, 이 차 목표가 안착해주면 삼 차 목표가까지 충분히 올라갈 수 있으니까 잘 대응하셔서 수익도 많이 보고 나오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동신건설을 이전에 한번 추천이 나갔었습니다. 보시다시피 십오일날 여러분들께 열한 시 사십오 분에 추천이 나갔죠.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을, 자, 프리엠스하고 똑같이 움직이는 종목이다 보니까 동신건설 마찬가지로 이런 위치에서 제가 추천이 나갔습니다. 이때 이 자리에서 추천드린 이유는 간단합니다. 시장의 수급이 바뀌었기 때문에요. 그러면 최근에 올라갔던 종목들이 조정을 받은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 시장의 수급이 살짝 이동하고 바뀔 시점에서 이런 급등이 나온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현재 시장에서 지금 수급을 보면서 종목을 선정을 하고 이 종목 선정을 가지고 이제 타점을 정해서 수익을 내셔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이 딱딱 맞아 떨어져야지 종목이 올라간다는 겁니다. 현재 시장 너무나도 고점이고 조정 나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의하시기 바라고요. 이런 부분들을 내가 잘 해낼 수 없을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께 종목 이와 같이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아래 번호로 급등만 남겨주시기 바라고, 추가적으로 제가 오늘 추천 나간 자이언트스텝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께 구 퍼센트 수익 드렸고요. 따라오시는 분들은 저한테 이렇게 남겨주십니다. 자, 십구일날 여러분들이 나갔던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 자, 이런 종목들로 수익 보시면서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와 같이 많은 수익 가져가실 수 있고요. 자, 이외에도 지금 유유제약 같은 경우는 칠십 퍼센트 수익 드렸고요. 자, 저번 주만 하더라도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드렸습니다. 자, 운이 좋게도 모든 종목들이 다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는 바람에 이렇게 여러분들께 큰 수익을 드릴 수 있어서 너무 기분 좋고, 일단 저희가 이 무료 방을 계속해서 연장해서 진행을 하진 않습니다. 이에서 삼 주 정도만 진행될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저희가 추천드린 부분들, 자, 추천드린 종목들 잘 매수하셔가지고 수익도 많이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일단은 저희가 이렇게 무료로 진행하는 것은 저희 채널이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자, 앞으로도 만 명, 이만 명 넘어갈 수 있게끔 조금 잘 좀 부탁드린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아래 번호로 급등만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프리엠스 설명드렸는데요. 자, 이어서 동신건설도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신건설은 제가 기술적 분석 위주로 설명드릴 거고요. 자, 일단 동신건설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프리엠스가 대장이고 프리엠스에 따라서 움직이는 게 동신건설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정치 테마주에 대한 특징적인 부분들 제가 앞부분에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으니까 꼭 이 부분 놓치지 마시고 앞으로 돌아가셔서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현재 구간에서 세력의 단가 부분들을 지켜줘야 재차 급등이 가능하다. 결국에는 오만 오천 원 구간들을 꼭 체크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이 오만 오천 원 구간들만 지켜주면 재차 다시 급등을 할 텐데, 현재 이 고점에서 매물이 많이 포진되어 있는 이런 구간들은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일 차와 이 차 목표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구간에서 육만 원 구간들 먼저 체크해 주시고 육만 이천오백 원 구간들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런 구간들은 매물이 많이 포진되어 있다. 그럼으로써 저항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구간들을 재차 돌파 시에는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이 고점 구간들 육만 칠천 원 구간들까지 먼저 일 차, 이 차, 삼 차 목표가 먼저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삼 차 목표가를 넘어갈 수 있는데, 이 삼 차 목표가를 기준으로 제가 왜 여기서 사 차 목표가까지 말씀을 안 드리냐면, 세력들은 물량을 한 번에 다 털지를 못합니다. 근데 가장 많이 물량들이 나오는 구간들이 이 고점을 돌파하는 구간들이에요. 살짝 상식적인 부분들로 생각을 해보게 되면 세력들은 물량들을 개인들한테 다 한꺼번에 던지지 못하기 때문에 개인들이 많이 들어간, 그리고 개인들이 많이 매수하는 이런 구간들을 기준으로 물량들을 가장 많이 떠넘깁니다. 그 구간이 바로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돌파매매, 이 돌파매매 구간이라는 거죠. 한마디로 이런 구간들을 돌파하는 척 하면서 물량을 던지고 다시 주가를 하락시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일단 삼 차 목표가까지 제시해드린 거고요. 삼 차 목표가를 도달을 하고 그 위에 안착을 해주면 충분히 추가적인 급등 가능성이 높기, 높으나 조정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일단 여기 기준으로 해서 비중을 축소해 나가시면서 차익 실현해 나가시는 전략을 세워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지금 현재 시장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자, 시장이 계속해서 치고 올라가지만 안 올라가는 종목들도 분명히 있고요. 자, 이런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수급이 쏠리는 종목들 위주로 매매를 하셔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정확하게 알고 매매를 하셔야지, 아니면 손실 나기 정말 쉬운 시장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무료로 종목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 자이언트 스텝으로 구 퍼센트 수익 드렸고요. 어제는 제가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 드렸습니다. 이렇게 잘 따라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저한테 계좌 수익률 표를 보내주시는데, 소액으로 하시는 분들이 대다수시고요. 소액으로 하셔도 이렇게 큰 수익 가져가실 수 있으시니까 여러분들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아래 번호로 급등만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이외에도 정말 많은 수익을 드렸습니다. 유유제약 같은 경우는 칠십 퍼센트 수익 드렸고요. 바이오다인 이십 퍼센트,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 이십 퍼센트 이상. 저번 주만 하더라도 잘 따라오신 분들 백 퍼센트 이상 수익 가져가셨고 충분히 여러분들도 따라하실 수 있습니다. 직장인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제가 보통 여러분들께 추천 나가는 시간대가 자, 보시다시피 아홉 시 이십이 분이죠. 자, 그리고 바이오다인은 세 시입니다. 자, 유유제약은 아홉 시 정도입니다. 제가 보통 평균적으로 추천드린 시간대가 아홉 시 전후로 그리고 세 시 전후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바쁘시더라도 잠깐만 시간 내셔가지고 추천드리는 문자 확인하시고 짧게나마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 가져가시면서 조금씩 주식 즐겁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무료로 진행할 수 있는 거는 채널을 운영하는 입장입니다. 자, 앞으로 저희 채널 좀 더 커갈 수 있게끔, 좀 성장할 수 있게끔 많은 도움 좀 부탁드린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아래 번호로 급등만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준비했는데 조금이나마 도움 되셨다라고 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종목과 더 알찬 내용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